이천이십오 년 오월 미스트롯 일 출신 가수들은 다시 한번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무대를 장악하는 매력뿐 아니라 그들이 벌어들인 총수입과 수익 구조는 그야말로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로열티, 행사비, 광고비를 모두 고려한 가장 수입이 높은 탑 오 미스트롯 일 가수를 순위별로 소개합니다. 가창력, 인기, 그리고 시장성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위치 오 김나희. 이천이십오 년 오월 총수입 약 사억 원을 기록하며 미스트롯 일 출신 가수 중 다섯 번째로 높은 수익을 올린 김나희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정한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개그우먼 출신이라는 이색적인 이력으로 주목받은 그녀는 이제 무대 위에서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음악성과 예능감을 동시에 갖춘 그녀는 이번 달에만 로열티 약 오천만 원, 행사비 일억 오천만 원, 광고 수익 이억 원을 벌어들이며 전천후 아티스트의 면모를 뽐냈습니다. 김나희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서 진심이 느껴지는 목소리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그녀의 트로트는 위로이자 공감입니다. 개그우먼 시절 쌓아온 무대 감각과 관객과의 거리 좁히는 능력은 노래 속 감정을 보다 생생하게 전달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무대 위에서 웃음을 유도할 줄도 눈물을 자아낼 줄도 아는 몇 안 되는 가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 김나희는 다양한 기업 행사와 콘서트, 지역 축제에 활발히 참여하며 탄탄한 행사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월 한 달만 해도 전국 각지의 초청 공연에 출연하여 약 일억 오천만 원의 행사비를 기록했으며 이는 그녀의 현장 장악력과 인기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또한 그녀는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개인 콘텐츠를 꾸준히 생산하며 젊은 층과의 소통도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광고 분야에서도 김나희는 주목받는 모델입니다. 밝고 친근한 이미지, 그리고 유쾌함과 진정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캐릭터 덕분에 식품, 건강기능식품, 생활용품 브랜드와의 협업이 이어졌고 이번 달에는 광고 수익만으로 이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처럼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단기간에 높은 수익을 달성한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 그 이상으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로열티 측면에서도 그녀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을 포함해 개그와 음악을 결합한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면서 스트리밍 플랫폼과 방송 출연을 통해 안정적인 로열티 수입 약 오천만 원을 올렸습니다. 이는 김나희가 음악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끊임없는 시도를 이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나희는 웃음을 노래하는 가수라는 별칭으로 불리며 오직 본인만이 소화할 수 있는 장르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노래와 개그, 공연과 방송을 넘나들며 대중과 소통하는 그녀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머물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위 수익 공개는 그녀가 그간 쌓아온 다방면의 노력과 실력의 결실이며 또한 앞으로 더 큰 무대로 향하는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위치 사 홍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약 삼억 이천만 원의 총수입으로 미스트롯 일 출신 가수 중 네 번째로 높은 수익을 올린 홍자는 감성적인 보이스와 진정성 있는 무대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이번 달 그녀의 수익은 로열티 약 팔천만 원, 행사비 일억 이천만 원, 광고 수익 일억 이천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트로트를 단순한 유흥이 아닌 위로의 음악으로 승화시킨 그녀만의 정체성을 잘 보여줍니다. 홍자의 음악은 요란하지 않지만 깊이 있습니다. 그녀는 화려한 퍼포먼스 대신 무대 위에서 고요한 감정의 파동을 이끌어내는 데 집중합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들은 잔잔한 반주와 함께 인생의 외로움, 그리움, 그리고 따뜻한 기억을 떠올리게 해주며 듣는 이에게 잊지 못할 여운을 남깁니다. 이러한 음악적 특성 덕분에 그녀는 이십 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이들이 만들어내는 팬덤은 점점 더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오월 홍자는 소규모 힐링 콘서트와 지방자치단체 주관 행사, 문화원 초청 공연 등을 통해 약 일억 이천만 원의 행사 수익을 올렸습니다. 화려한 장식보다 진심을 전하는 그녀의 무대는 관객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고 이는 꾸준한 공연 요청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병원, 복지센터, 재단 행사 등에서도 자주 초청을 받으며 음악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활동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광고 수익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홍자는 마음을 어루만지는 이미지로 인해 감성 기반 브랜드의 러브콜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독서 플랫폼, 수면 보조 제품, 힐링 콘텐츠 관련 서비스 광고에 참여하며 일억 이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이미지가 브랜드의 철학과 자연스럽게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 앞으로 광고 시장에서의 활약은 더욱 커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로열티 수익 면에서도 홍자는 뚜렷한 존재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드라마 오에스티, 힐링 유튜브 콘텐츠, 명상 앱 배경음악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에 그녀의 음악이 삽입되며 약 팔천만 원의 로열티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명상과 힐링 트렌드가 확대되면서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하나의 삶의 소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홍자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진심에서 나오는 전달력입니다. 그녀는 대중과 눈을 맞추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를 자신의 노래로 풀어내는 가수입니다. 그래서 그녀의 무대는 관객과의 교감이 강하고 이는 수치 이상의 감동을 남깁니다. 이번 오월위 수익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녀가 전달한 따뜻함과 위로가 사회 전반에 어떤 가치를 만들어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홍자는 상업성과 예술성, 대중성과 철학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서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할 것입니다. 그녀의 행보는 트로트가 단지 흥겨운 음악이 아닌 마음의 언어가 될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위치 삼 정다경. 이천이십오 년 오월 총수입 약 사억 오천만 원을 기록하며 미스트롯 일 출신 가수 중 세 번째로 높은 수익을 올린 정다경은 단연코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서 세련된 스타일과 아이돌 같은 무대 매너로 젊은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그녀는 트로트를 새롭게 해석하는 데 성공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번 달 그녀의 수익은 로열티 일억 원, 행사비 일억 오천만 원, 광고 수익 이억 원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그녀가 얼마나 폭넓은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정다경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트로트의 현대화입니다. 기존의 전통적 트로트의 세련된 편곡과 시각적 요소를 더해 젊은 세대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음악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공연 예술로서 완성도를 자랑하며 이는 각종 음악 방송, 콘서트, 온라인 콘텐츠에서 높은 조회수와 팬 반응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여성 팬들의 지지율이 높아 브랜드 이미지와도 잘 맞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행사 수익 또한 눈에 띕니다. 다양한 청년층 대상 공연, 대학 축제, 지역 문화 행사에 참여하며 약 일억 오천만 원의 행사비를 올렸습니다. 그녀의 이름만으로도 트렌디한 분위기가 형성된다는 점에서 정다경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분위기를 주도하는 스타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더불어 각종 방송사 공개 녹화와 팬미팅 이벤트 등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며 무대 경험 또한 지속적으로 넓혀가고 있습니다. 광고 수익 측면에서는 더욱 눈부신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오월에만 총 이억 원의 광고 수익을 기록하며 뷰티, 패션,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의 메인 모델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다경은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가 급증하면서 인플루언서로서의 영향력도 함께 커지고 있으며 광고주들이 그녀를 선호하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그만큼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으로 아이돌급 브랜딩에 성공한 사례입니다.
로열티 수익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디지털 싱글 앨범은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약 일억 원의 로열티 수익을 올렸습니다. 여기에 유튜브 수익과 해외 스트리밍 수입이 더해져 그녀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국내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고 글로벌 트로트 시장에서도 가능성을 증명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정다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새로운 세대를 위한 트로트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스타일을 완벽히 융합한 그녀의 음악은 앞으로의 트로트 시장에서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위 수익 공개는 그녀가 단지 인기 가수를 넘어 하나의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위치 이 정미애. 미스트롯 일에서 깊은 감성과 따뜻한 목소리로 많은 이들을 울렸던 정미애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총수입 약 삼억 팔천만 원으로 이 위를 차지하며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수익 구조는 로열티 육천만 원, 행사비 이억 원, 광고 수익 일억 이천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그녀의 진정성과 꾸준한 활동이 만들어낸 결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미애는 엄마 가수라는 수식어와 함께 무대 밖에서도 진심 어린 이미지를 유지하며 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미애의 음악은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이 있습니다. 화려한 기교보다는 담백하고 진솔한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의 감정을 대변하며 특히 가족, 부모, 아이를 주제로 한 곡들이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부모 세대까지 울림을 줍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세대를 연결하는 감성 트로트의 주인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행사 수익면에서 정미애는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각종 지역 축제, 기업 행사, 자선 공연 등에서 높은 출연율을 자랑하며 오월 한 달간만 약 이억 원의 행사비를 기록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족 단위 관객을 고려한 무대 구성이 돋보이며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 콘텐츠는 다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부분입니다. 이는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가족이 함께 공감하는 문화 콘텐츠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광고 수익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미애는 최근 육아용품, 유아식품, 건강기능식품 등 가족 중심의 제품 광고에 집중하며 일억 이천만 원의 광고 수익을 달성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티비 광고 외에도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생활 속 사용 후기 형식의 콘텐츠를 제작하며 높은 신뢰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는 광고주 입장에서도 실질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모델로 앞으로의 계약 확대 가능성도 높습니다.
로열티 수익 면에서는 오에스티와 방송 출연을 중심으로 약 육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특히 감동적인 드라마 장면에 삽입된 그녀의 목소리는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였고 해당 음원은 중장년층 스트리밍 차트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는 단발적인 히트곡이 아닌 오랜 시간 사랑받는 정미애 스타일 위 음악이 확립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정미애는 트로트계에서 보기 드문 가정 친화적 스타로서 독보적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따뜻한 이야기로 가득하며 노래 한 곡 한 곡마다 그녀의 인생과 가치관이 진하게 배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수익 공개는 그녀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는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자료입니다. 위치 일 송가인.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단독으로 총수입 칠억 이천만 원을 기록하며 미스트롯 일 최고의 수익자 일 위에 오른 송가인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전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녀의 수익 구조는 로열티 약 일억 이천만 원, 행사비 삼억 오천만 원, 광고비 이억 오천만 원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그녀의 예술성과 상업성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송가인의 매력은 단순한 무대 장악력이나 고운 목소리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전통 판소리의 감성을 현대 트로트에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대한민국 전 세대를 아우르는 독보적인 스타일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흥겨우면서도 깊은 울림이 있으며 무대 하나하나가 문화공연이라 불릴 만큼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송가인은 전국 각지의 대규모 행사와 축제에 초청되어 총 삼억 오천만 원의 행사비를 벌어들였습니다. 지방자치단체가 먼저 연락해오는 가수로 알려져 있으며 그녀가 등장하는 무대는 항상 매진 사례를 기록합니다. 실제로 오월 말 진행된 지역 축제에서는 입장권이 예매 시작 십 분 만에 전석 매진되기도 했습니다. 광고 분야에서도 그녀의 존재감은 압도적입니다. 전통식품, 건강기능식품, 고급 한복 브랜드 등과의 장기 모델 계약을 통해 광고 수익 약 이억 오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송가인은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상징하는 인물로 브랜드 가치와 정체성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는 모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로열티 수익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디지털 음원 판매, 음반 판매, 그리고 방송 오에스티 삽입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약 일억 이천만 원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특히 그녀의 곡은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십 대, 이십 대 사이에서도 감성 플레이리스트로 많이 언급되며 세대를 넘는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국민 아티스트입니다. 그녀의 음악은 국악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대중성과 감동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수익 공개는 그녀가 얼마나 다방면에서 인정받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이며, 그녀가 걷는 길이 트로트의 미래이자 문화산업의 희망임을 다시금 확인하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미스트롯 일 출신 가수 탑 오는 단순한 인기 순위가 아니라 실제 수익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진정한 결과입니다. 로열티, 행사비,